<clears throat> 안녕하세요. 우리 사무실에서 <clears throat> 아침 김밥 하나 먹고 커피 한 잔 먹고 이렇게 앉았습니다. 오늘 할 얘기는 뭐냐? 우상숭배. 하나님이 하나님 영이시니까 영을 섬겨야지 어떤 형상으로 만들어서 섬기면 안 된다. 그게 우상이라는 얘기죠. 형상. 그러면 예수는 우상 아니냐? 예수가 우상이죠. 왜 우상이냐? 보이는 하나님으로 왔기 때문에 그게 우상인 겁니다. 이해가 안 된다고요? 그건 여러분이 우상 숭배자이기 때문에 그렇죠. 분명히 하나님 영인데 보이는 것으로 왔으니까는 그게 우상이잖아요. 그죠? 하나님은 영인데 하나님을 상징적으로 어떤 모양으로 나타낸 거잖아. 지금 사람으로 왔으니까. 그게 우상이에요. 그러니까 요한계시록에 나오는 짐승, 우상 이런 다 예수가 우상이라는 얘기니까 그 합리적으로 봐야죠. 합리적으로. 그렇죠? 그러니까 예수를 보이는 예수를 섬기는 거, 그게 우상숭배라는 거죠. 그러니까 성경을 아주 합리적으로 봐야 되는 거야. 합리적으로 이렇게. 그래서 그 보이는 우상이니까 사람들이 자꾸 죽이는 거죠. 어떤 사람을 섬기고. 분명 우상이에요. 그렇죠? 그러니까 예수를 섬기면, 보이는 우상을 섬기면 우상숭배라는 거죠. 그러니까 뭐라 그래? 요한복음에 나오죠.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말씀이 육신이 되어 나타난 거죠. 그렇죠? 말씀이 육신, 실체. 그러니까 육체란 것은 보통 안 좋게 보잖아요. 그렇죠? 죄의 덩어리라고. 그렇죠? 근데 또 어떻게 보면 우리가 보이는 육체로, 또 실체로, 어떤 실질적인 모양. 그러니까 그래서 적그리스도는 뭐라고 하냐? 그리스도가 육체로 온 것을 부인하는 자가 적그리스도라고 하죠. 그러니까 영지주의자들은 육체는 무조건 악하다고 그러니까는 이제 그런데 그게 아니, 그런 얘기가 아니고, 이게 그러니까 요한의 말은 뭐냐면, 그러니까 그리스도가 실체로 왔다. 실체로. 육체로 왔다. 그렇죠? 어떤 우상의 모양으로 왔다는 얘기죠. <clears throat> 그러니까 우리는 다 우상숭배이기 때문에 우상숭배자에 맞게 왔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예수를 보냈다는 얘기는 너희가 우상을 좋아하니까 너희에 맞게 너희가 원하는 대로 우상으로 보냈다 그거예요.
그러니까 우상이 하는 말을 들으라 이거죠. 그러니까 하나님이 사랑이시기 때문에 너희가 좋아하는 그 우상의 형태로 예수를 보냈다는 얘기예요. 알겠어요? 그러니까 그 우상이 말하는, 말도 못하는 우상, 세상의 우상들은 말을 못하지만 말을 하는 우상, 말을 하는 우상의 말을 들어라. 그런 거죠. 그러나 사람들은 그 보이는 말씀으로 온 예수, 그런 우상으로 해서 와서 우상의 형태로 와서 말하는 말씀을 못 알아듣는 거죠. 오로지 우상으로만 섬기려고, 우상으로만. 아, 예수님, 예수님, 예수님. 나한테 복을 주세요. 뭘 주세요. 나 살려주세요. 나 아프니까, 나 소경이니까 저를 낫게 해주세요. 그렇죠? 그렇게 온 거죠. 그러니까 말씀을 들어야 돼. 말씀을 들은 자가 없는 거죠. 그래서 그 우상이 십자가에 달리는 얘기예요. 십자가. 그러니까 예수가 아니고 모세가 놋뱀을 달았잖아요. 그래서 우상을 달았잖아요. 우상을. 예수도 우상으로서 십자가 달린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십자가를 보고 깨닫는 거지. 그러니까 요한계시록에 나오는 것들은 다 예수를 우상으로 해서 얘기하는 거죠. 이해가 안 되겠지만 여러분이 우상 숭배자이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우상 숭배자이기 때문에 너희가 우상 숭배자들이니까 너희가 내가 너희 하나님 사랑이시니까 너희가 원하는 대로 내가 줄게. 원하는 대로 우상의 모양으로 보내줄게 하고 우상을 보낸 거예요. 예수를 우상으로서. 그러나 인간은 하나님이 나타나자 도망갔잖아요. 그렇죠? 이스라엘 하나님이 나타나자 도망갔어. 어떤 우상의 형태로 나타나려고 했더니 도망간 거죠. 그리고 선지자에게 듣겠다. 근데 선지자를 핍박하고 죽였으니까 실제로 하나님 말씀을 들은 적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보이는 하나님으로서 예수가 오신 거지. 그러니까 그 포도원에 비유해서 포도원을 농부들에게 맡기고 선지자들을 종들을 보내서 그 열매 결실한 것들을 돈을 달라고 했더니 선지자들을 죽이죠. 종들을 죽이죠. 하나님의 종들을 죽이죠. 그리고 아들을 보낼 때 아들도 죽이고. 그거예요. 그러니까 그래서 우상이 달렸는데 그 딱 보니까 우상이 그거지. 유대인의 왕. 응? 유대인의 왕이지. 유대인의 왕. 다윗.
그래서 그때 깨닫는 거죠. 아, 내가 우상숭배했었구나. 어? 내가 그 우상을 바라던 그 우상, 다윗 유대인 왕, 그 우상을 내가 좀 죽이고 있구나. 거기서 십자가에서 내가 우상을 죽이는 거예요. 그걸 깨닫는 거지. 우상숭배자니까. 아, 내가 가장 바라고 바라고 바라는 그 우상을 내가 지금 방금 죽였구나. 깨트렸구나. 응? 더 이상의 우상이 없는 거죠. 더 이상 바랄 우상이 없는 거죠. 이제는 내가 평생에 바라던 2000년 동안 수천 년 동안 바라던 그 우상을 내가 지금 죽이는 거예요. 없애버리는 거지. 그러니까 더 이상 나는 하나님께 바랄 우상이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야? 죽는 거지. 그래서 그 자승 스님도 자살할 때 뭐냐? 내가 더 이상 원할 게 없구나. 그걸 깨달은 거지. 그 성경 보고 깨달은지 모르겠지만 그래서 죽고 자살했지. 그러니까 원래 그렇게 자살 정도가 돼야 돼. 응? 그러니까 십자가를 보면 내가 진짜 자살의 심정을 느껴야 돼요. 그거를. 그래서 그 다음부터 성경을 완전히 완전히 다른 시각으로 보는 거예요. 완전히 다른 시각으로. 성경을 어떤 식으로 보냐? 그거는 이제 내가 내 유튜브에 다 나오는 거죠. 유튜브에 다 나오는 거. 유튜브에 다 나오는 거예요. 다. 성경 어떻게 볼 것이냐. 언약으로 보죠. 언약으로. 당연히 언약. 언약은 뭐냐? 누가 먼저 언약했냐. 하나님은 자꾸 하나님이 뭐 언약했다. 그게 하나님은 우상이야. 그렇게 말하면 우상이니까. 응? 누가 언약했냐가 중요하지. 합력으로. 그러니까 옛날 언약은, 구 언약은 하나님이 언약한 거잖아요. 새 언약은 뭐야? 내가 언약하는 거야. 내가 언약하는 거 하나님께 서원하는 거지. 내가 언약하는 거지. 응? 내가 성령을 따르겠습니다. 네. 내가 더 이상 바랄 게 없으니까 이제 더 이상 나는 죽은 몸이니까 나는 성령을 따르겠습니다 하고 성령 받아 성령을 따르는 게 새 언약이에요. 맞잖아. 내가 언약하는 거죠. 그치? 내가 언약하는 거, 그치? 내가 더 이상 바랄 게 없으니까 난 더 이상 내가 언약할 게 없어. 이제는 다 언약한 걸 다 죽였, 내가 스스로 죽였으니까 난 더 이상 언약할 게 없어. 마지막 언약이 성령은 받아 성령을 섬기겠다. 성령을 따르겠다 하는 거죠. 그러니까 성령을 거역하면은 더 이상 사심이 없다는 거예요. 오늘 이 내용을 잘 깨닫고, 그러니까 이런 거를 어떻게 선지자 외에 누가 할 수 있겠어. 네, 마치겠습니다.